언제나 신실하신 하나님 아버지, 이 하루를 시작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. 아버지의 신실하심이 내가 매일 평안할 수 있는 근거가 됩니다. 주님이 어제는 나를 지키시고 오늘은 나를 버리시는 분이 아님에 감사드립니다. 내가 잘한 때만 함께 하시고 못할 때는 떠나시는 분이 아님에 감사드립니다. 내가 잘해서 나를 선택하신 것이 아님이 얼마나 큰 위로가 되는지 모릅니다. 자녀가 잘하든 못하든 항상 사랑하는 부모보다 더한 사랑으로 우리를 자녀 삼으시고 사랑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. 오늘도 그 사랑에 감동하여 기꺼이 아버지를 기쁘게 하기 원합니다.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게 쏟아질 때는 주님께 잘하려고 하지만 내 생각과 조금만 어긋나면 하나님을 원망하며 대드는 나를 회개합니다. 하나님이 나에게 신실하시듯 나도 하나님 앞에 신실하게 하옵소서. 아버지처럼 영원히 완전하게 신실할 수 없지만 그렇다고 변덕이 죽 끓는 신앙생활은 하지 않게 하옵소서. 최대한 우직한 믿음을 지키고 인내하기 원합니다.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 완벽할 순 없지만 노력을 멈추지 않게 하옵소서. 오늘은 조금 더 성숙의 길로 나아가기 원합니다. 오늘 하루 책임감 있는 신앙인으로 살기 원합니다. 행함이 있는 하루 되게 하옵소서. 나의 사랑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